우리 우리 전신옥 강도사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방송노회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일어나시죠. 일어나시겠습니다.
소원 여기 저한테 한 일 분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가서 벌써 자기 입혀주세요. 가운 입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여기 목사님들하고 여기 오늘 참여하신 가족들 또 같은 노회의 목사님들한테 한 일 분짜리 꼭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가운과 백삼십 년 전에 지금 목사님들이 입고 있는 가운, 또 목사님들 지금 안수받고 지금 이제 또 그 노회에서 입혀주는 가운은 예, 그리스에 지금부터 약 한 오천사백 년 전에 그리스의 고립문화라고 그래요. 지금도 여러분들 보면 파르토티스라고 큰 성전 하나가 지금 성지에 가면 이렇게 다 무너져 뼈가 섰습니다. 이, 이 옷은 토기장이 옷이야. 토기장이 본래가. 아, 토기장이 옷이야. 이게, 이게 뭐냐면 일 작업복이야. 작업복. 이 작업복을 사 년, 사 년 동안, 오 년 동안 쭉 제자를 삼아서 스승이 이걸 맞춰서 잘 만들어. 너무너무나 예술들이 잘 만들어서 이제 졸업을 시키는데, 그때 이 유지가 마을 족장이 와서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니까 오늘 저같이 마이크 들고 그 선생님이 스승이 제자들을 불러놓고 그 옷들을 깨끗이 빨아와라. 너희들이 지금 일했던 그 일복, 또 그 판 있죠, 판. 그 판 흙을 다 태가지고 그걸 머리에다 엉겼는데 똥아리같이 만들어가지고 그걸 뒤집어 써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사각모자, 지금 오늘날에 대학교 가면은 사각모자, 미군 고등학교도 있어요. 그 사각모자, 그게 흑판이야, 흑판. 커트라고 흑판이고 이게 작업복이야.
아멘.
근데 특별히 이걸 유난히 강조해서 목사가 될 적에 이 가운을 되기 전 찰나에는 그냥 평복이 있다가니 그 선포한 다음에 장로교는 노회 중심이야. 총회도 아니야. 노회 중심에서 노회에서 모든 걸 다 임자를 만들기 때문에 그 가운을 빠른 걸 입혀주면서 지금은 깨끗하지만 이 옷이 더러워지고 아주 더러워지고 모든 자판기 묻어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이 옷이니 절대 어디 가도 이 옷의 마음을 꼭 입고서 난 이루는 사람이다 하는 것 같이 양복 입고 넥타이 입고 폼내지 말고 이 옷을 기억해서 이거는 특별한 너희들에게 부름받은 사람이 이 옷을 입히는 거다.
아멘. 아멘.
그래서 실상은 보면은 또 저같이 이렇게 하는 사람은 또 다시 또, 또 학문에서 또 월사금을 많이 내서 또 가서 공부하면 또 거기서 또 이렇게 달아서 또 가운마다 색깔마다 이 사람은 신학을 전공했다, 이 사람은 선교를 전공했다, 이 사람은 음악과 예능을 전공했다, 이 옷이 다 틀려. 이렇게 또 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 입은 옷은 권위고 가톨릭에서 말하는 더 홍대 뜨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거는 목사고 아까 말하는 이 에클레시아 주님이, 예? 주님이 찝어서 자기가 초대해서 여러분을 불러서 모셔왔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마음대로 온 것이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모셔왔으니 내가 보내줬으니 네가 못하는 거 했으니 너는 여기서 이제는 네 배운 대로 나 유앙겔리에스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 이 분입니다. 이걸 알고 가면 참 좋아. 이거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어. 그래서 제가 대학 때나 수천 명씩 졸업 때 보면 이 말을 꼭 내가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가서 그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 옷이 권위가 아니라 아 저거는 우리 우리 수발꾼이다. 우리를 주님의 어린 양과 주님의 자녀들을 잘 돌보는 주님의 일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시고 오늘 이거 받으신 두 분은 그 의미를 잘 간직하면서 이걸 잘 기억하는, 어디 가서 내가 사복을 입어도 나는 이걸 지금 입고 있다. 이거 입은 사람이 가서 어떤 마음대로 시도 못하고 쭈그려 앉지도 못하고 거짓말도 못하고 욕도 못하고 이건 아주 표시나기 때문에 꼼짝 못하는 거야. 여기서만 꼼짝 못하는 게 아니야. 바깥에 나가도 이걸 세 급, 네 급 난 지금 입고 있다 하는 것을 의식을 늘 내가 숨이 끝날 때까지 하는 생명, 또 이 생명이 딱 끝나면은 영원히 죽지 않는 또 생명, 그 생명을 위해서 가는 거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귀한 옷을 입었으니 앞으로 잘 하시는, 관리를 잘하는 그러한 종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또 사진 촬영도 이제 좀 하나 이제?
이제 폐 전달하고 어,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주의 길을 가시는 두 분을 축하 또는 축복해주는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늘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멘.
임직패 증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패 주시지. 저거 열어서 주세요. 각대기를 예, 예.
아, 그럼.
아니, 뜯지 마. 뜯지 마. 그냥 그냥 둬.
먼저 우리 홍기동 목사님에게 목사 안수증과 아울러 입회를 드립니다. 성명 홍기동 목사, 소속 방송교회, 백석교단 세계선교방송총회 방송노회에서 홍기동에게 목사 안수하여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입회를 드립니다.
음.
주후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 방송노회 총회장 김성수, 노회장 서한나 목사. 다음 전신옥 목사, 목사 안수증, 소속 방송교회 백석교단 세계선교방송총회 방송노회에서 전신옥에게 목사 안수하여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입회를 드립니다. 주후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 방송노회 총회장 김성수 목사, 노회장 서한나 목사.
아주 공포한 것을 확인한다. 세 번 땅땅땅 때리세요.
공포한 것을 확인합니다.
아멘.
이제 기념, 기념 촬영을
축가는 나중에 하고요.
촬영부터 하고요. 네.
잘못해.
목사님 나오시죠.
두 분도 쓰시고
그냥 녹화 누르면 되지.
사진도
껐다가 껐다가
그건 한 번씩 누르면 사진.